입맛이 없고 기력이 없는 것, 또 입이 쓰고 마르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A씨의 예를 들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80세 여성인 A씨는 입맛이 없어서 밥을 잘 먹지 못합니다. 또 입이 써서 음식 맛도 잘 모르겠고 입도 마릅니다. 또 기력도 없어서 혼자서 일어나기가 힘들고 옆 사람이 보조기구까지 올려주면 몇 발을 걷는 정도입니다. 무기력해서 자꾸만 누워있으려고 하고 목소리도 힘이 없고 의욕도 없습니다. 또 소화도 잘 안됩니다. 속이 더부룩해하고 음식을 드시면 트름을 꺽꺽합니다. 트림과 방귀가 또 있습니다. 또 변비도 있어서 2, 3일에 한번 변을 보는데 밥을 안 먹으면 변이 더 안 나갑니다. 목에는 가래가 있어서 가래가 나오고 그래서 기침을 하다 보면 잠을 잘 못 자기도 합니다. 자, A씨의 예인데요. 우선적으로 이런 분들을 다스리는데 두 가지 관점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위와 장을 소통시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몸을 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어르신들이 기운이 없다고 해서 기혈을 보하는 보약만 주게 되면 오히려 부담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즉 위나 장의 소화력이 많이 약해져 있고 또 체기가 있는 상태에서 몸을 보하는 십전대보탕이나 육미, 팔미 등의 보약을 사용하면 오히려 소화가 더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소화가 더 안 되면 기운도 더 떨어지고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우선적으로 위와 장을 소통시키고 활동을 원활하게 하면서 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연세가 들면 기본적으로 위장의 음식 독소인 식적이 쌓이게 됩니다. 식적은 음식 식자에 쌓일 적자로 음식 독소가 쌓인 개념으로 나이가 들면 일반적으로 식적이 많이 쌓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어느 시점부터 갑자기 입맛이 떨어지고 소화가 안 되기 시작한다면 식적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식적을 제거하는 대표적인 처방이 평위산인데 연세가 있는 분들에게 평위산만 쓰기보다는 약간의 보약이 가미된 인삼양위탕 형태로 처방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식적이 심해지면 속이 더부룩하고 답답하고 밥을 먹으면 배가 아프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기운이 없고 입도 쓰고 마르고 자꾸만 눕고 싶어집니다. 이럴 때 이런 처방을 잘 사용하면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 차차 입맛이 회복되어 기력이 전보다 회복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돌아가실 것 같다고 생각했던 분이 조금씩 회복되는 경우들이 있고 혼자서 잘 일어나지 못했던 분도 이제 혼자서 거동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한 변비가 있는 분들의 경우는 인삼양위탕 가감방에 소회향이나 오약을 가미합니다. 두 번째로 어르신들의 경우 많이 처방하는 약으로 공진단이 있습니다. 공진단은 녹용, 당귀, 산수유, 또 사향 또는 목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녹용, 당귀, 산수유로 보하면서 사향이나 목향으로 소통을 시켜주는 의미인데요. 기력이 없는 증상, 또 입맛이 없는 증상, 그리고 두통이나 어지럼증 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심장병이나 치매 증상에도 도움이 됩니다. 국립의료원에서 나온 논문에 의하면 공진단을 100일간 먹기 전과 후를 비교하였을 때 치매 평가 점수에서 의미 있는 호전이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공진단은 수승화강을 시켜주며 다른 약에 비해서 기력회복에 있어서 비교적 효과 반응이 빠른 편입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에게 처방을 할 때는 낮에는 공진단, 저녁에는 위와 장의 식적독소를 제거하는 약, 이런 형태로 병행해서 처방을 하기도 합니다. 감사합니다.